뭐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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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이야, 정말 빠르다. 머릿속이 그렇게 좋아? Good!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자, 영등포 곤충 체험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새로운 생물이 한두 종 들어왔다 그래서 구경 왔습니다. 영등포에 위치한 영등포 곤충 체험장. 아주 안락한 분위기에 편안하게 여러가지 곤충이나 생물들을 관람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입장료는 아주 아주 착하게도 천 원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들어왔다는 거야? 아하. 음. 우, 헤라클레스 포토존, 헤라클레스와 힘자랑하기 포토존이고, 자, 아, 저쪽에 있구나. 예. 자, 아하, 소라게구나. 러그, 러그입니다. 러그. 소라게 러그가 들어왔군요. 아, 이 소라게 러그의 장점이 뭔지 아십니까? 아주 순합니다. 그래서 딱 드는 순간에 쏙 들어가 버리죠. 이렇게 쏙 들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절대로 사람을 거의 안 문다고 봐도 무방한 러그가 들어왔습니다. 자, 바로 놓자마자 바로 또 움직이죠. 굉장히 친화성이 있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좋아하는 소라게. 아하, 러그가 들어왔군요. 자, 이제 영등포 곤충 체험장에 가시면 소라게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라게 러그 체험 good. 이야, 자, 사실 이 영등포 곤충 체험장은 곤충 만천곤충 박물관에서 이제 위탁 운영하고 있는데 곤충 표본 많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가면은 토끼 먹이주기 등 아주 좋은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아주 안락한 공간에서, 아, 위에는 진짜 자연 친화적으로 잘 돼 있습니다. 그런 곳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일관만 살짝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또한 또 다른 생물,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잉? 뭐야 이거? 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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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뭐야 이거? 아무것도 없어. 아하, 뭔가 있겠지. 뭔가 있겠지. 야, 이거 쉽지 않네. 어이, 뭐가 막 꿈틀꿈틀 하는데 쉽지 않네. 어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아하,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샌드피쉬.
진짜 순합니다. 역시 영등포 곤충 체험장에 오시면은 이 파충류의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막 모래 안에 들어있는 이 사막도마뱀 찾기. 자, 보십시오. 누차마자 이 녀석들은 바로 들어갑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도대체 이 모래, 하, 이거 먼지가 코로 안 들어가나? 정말 신기한 일입니다. 자, 다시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체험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나왔다. 아이고 나왔다. 아이고 나왔다. 아이고 나왔다. 아이고 나왔다. 자, 야, 귀엽죠? 굉장히 순해서 꽉 잡지 않는 이상 절대로 사람을 물지 않습니다. 물론 꽉 잡으면 얘가 놀래가지고 사람을 물 수 있겠지만 파충류들은 애완동물인데 꽉 잡으면 안 되겠죠. 자, 다시 살짝 넣으면 들어갑니다. 자, 보십시오. 바로 바로 들어갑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아하. 오늘 동영상은 영등포 곤충 체험장에 소라게와 샌드피쉬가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자, 모두 이 생물이 보고 싶으면 어디로? 영등포 곤충 체험장으로 고고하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